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싱싱한 명이나물이 왔습니다. 이거 정양 아버님께서 깊은 산에서 따다 주셨어요. 여러분들은 요즘 명이나물을 어떻게 드세요? 쌈으로 많이 싸서 드시대요. 근데 오늘은 명이나물 쌈보다 더 맛있는 명이나물 김치 만들어 볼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소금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. 작년 가을에 저희 밭에서 딴 고추 갈아서 냉동시켜 놨던 거예요. 이거 없으시면 물고추 쓰셔도 되고요. 요즘도 물고추 나오던데. 아니면 고춧가루를 4큰술 더 넣으세요. 제가 드린 recipe는 50장 기준이에요. 그 다음에 액젓, 매실청입니다. 생강가루예요. 어때? 맛있지? 명이가 달아서 제가 양에 비해서 매실청도 많이 안 넣은 거거든요. 자, 이제 됐습니다. 아주 쉽게 할 거예요. 그냥 갖다 놓고 묻혀주시면 돼요. 저렇게 조금 묻혀도 된다고 돼요. 명이가 얇잖아요. 그래서 충분히 됩니다. 이건 키운 명이가 아니어서 정말 깊은 산속에 저 그늘 속에 옹달샘 있는 데 있거든요. 이 명이 밭이 자연산 명이에요. 그냥 저절로 생겨난. 근데 연하고 엄청 맛있어요. 자, 이제 요거 요렇게 놓으시고
꼬다리는 안 발라도 돼요?
이거 바르지 마요. 신경 안 써도 돼. 왜냐하면 명이를 우리가 날로도 먹잖아. 근데 그냥 꼬다리는 갓 없이 먹어도 이상하지 않더라고.
깻잎김치 맛있잖아요. 명이김치는 더 맛있어요. 드세요. 네.
잘 먹겠습니다.
꼬들이를 왜 넣었는지 알 거야.
음.
이게 익혀도 맛있는데 지금 명이 겉절이잖아.
네. 입에서 침이 장난 아니게 고여요, 이거.
야, 가져가.
네. 네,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고기랑 딱이네요. 음. 장아찌 하지 말고 이거 해야겠어요, 오늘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